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바늘 코 만들기, 겉뜨기, 안뜨기 총 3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과 대바늘을 준비해 주세요. 여유실 만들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실 끝을 잡아주시고 바늘에 원하는 코수만큼 감아주세요. 다 감아주셨으면 끝을 잡고 바늘을 빼주세요. 끝을 잡아주신 부분부터 코를 만들어 볼게요. 실을 왼손에 감아주시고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오른손으로는 바늘을 잡아서 위에 있는 실을 아래로 쭉 내려주세요. 바로 위에 있는 실을 들어 올려서 검지손가락에 있는 실 쪽으로 비틀어 넣어주세요. 바로 보이는 작은 삼각형 안으로 바늘을 넣어주시고 엄지를 빼서 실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쭉 잡아당겨주세요. 두 번째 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똑같이 바늘을 내려주시고 실을 들어 올려주셔서 검지 쪽에 있는 곳으로 비틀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작은 삼각형 안으로 바늘을 넣어주시고 실을 빼서 쭉 잡아당겨주세요. 코를 잡은 모양이 이렇게 일정하다면은 맞게 만들어주신 겁니다. 코를 다 만들어주셨으면은 겉뜨기를 만들어 볼게요. 코가 걸린 바늘은 왼손으로, 빈 바늘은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겉뜨기를 하실 때에는 실은 항상 바늘 뒤에 위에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코를 만들어 볼게요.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찔러주세요.
그 다음 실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주시고 왼손 검지를 사용해서 오른쪽 바늘을 빼주세요. 왼쪽 바늘에 있는 실도 빼주시고 실이 헐렁하지 않게 쭉 잡아당겨주세요. 두 번째 코도 똑같이 아래에서 위로 바늘을 찔러주세요. 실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주신 뒤 오른쪽 바늘을 빼주시고 왼쪽 바늘을 빼주세요. 실이 헐렁하지 않게 쭉 잡아당겨주세요. 겉뜨기를 다 만들어주셨으면 바늘을 돌려서 안뜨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가 걸린 바늘은 왼손, 빈 바늘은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안뜨기를 하실 때에는 실이 항상 아래 방향으로 위치해야 하고 바늘 위에 있어야 합니다. 바늘을 위에서 아래로 찔러주세요. 실은 동일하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주세요. 왼손 엄지로 오른쪽 바늘을 밀어서 빼주세요. 다음 왼쪽 바늘에 걸린 실도 빼주세요. 실이 헐렁하지 않게 쭉 잡아당겨주세요. 두 번째 코도 똑같이 위에서 아래로 찔러주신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주세요. 오른쪽 바늘 먼저 실을 빼주신 다음에 왼쪽 바늘에 있는 실도 빼주세요. 실이 헐렁하지 않게 실을 잡아당겨주세요.
겉뜨기는 편물에서 V자처럼 보이고 안뜨기는 편물에서 일자처럼 보입니다. 지금까지 대바늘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두 가지 방식을 만들어 봤습니다.